요즘 그녀가 자꾸 생각나는데 혹시 나한테 관심 있는 걸까? 한 번쯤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말로는 아무렇지 않다지만 행동은 자꾸 눈에 밝히고 중년의 연애는 젊을 때보다 더 조심스럽고 더 깊게 다가옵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지연 상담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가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분명하게 보내는 관심과 호감의 신호들을 함께 짚어드릴게요. 일상 사진을 보내는 그녀, 혼자 간다고 말하는 이유, 심지어 눈도 못 마주치는 그 순간까지 그 안에 담긴 감정을 하나하나 해석해드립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그 짧은 한 글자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1. 여자가 혼자 간다고 말한 진짜 이유. 혼자 갈게요. 이 말 정말로 여자가 혼자 있고 싶어서 할까요? 서울에 사는 52세 박 씨는 얼마 전 소개팅에서 이런 상황을 겪었습니다. 만남이 끝나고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고 하자 상대 여성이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죠. 괜찮아요. 혼자 갈게요. 언뜻 보면 거절처럼 들리는 이 말, 사실은 그 반대일 수 있습니다. 중년 여성은 쉽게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대신 조심스러운 유혹을 택하죠. 혼자 갈게요 라는 말은 때로 조금 더 붙잡아봐요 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고요? 여성은 자신을 가볍게 보이게 하는 행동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마음에 드는 남자 앞에선 그 거리감을 일부러 조절하려는 행동이 많습니다. 그 말 속엔 나 아직 마음의 문을 완전히 닫은 건 아니에요 라는 암시가 숨어 있는 거죠. 실제로 48세 김모 씨는 이런 경험을 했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만남에서 그녀가 혼자 간다고 했을 때 그는 그래요, 다음에 또 봬요 라고 쿨하게 인사하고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그 후 연락은 점점 뜸해졌고 결국 흐지부지 됐죠. 나중에 알게 된 건 그 여성이 조금만 더 챙겨주길 바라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중년 여성은 나를 얼마나 배려하는지를 행동으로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말보다 중요한 건 그녀의 표정과 눈빛, 말하는 톤입니다. 혼자 갈게요 라고 했을 때 웃으며 말했는지, 눈을 피했는지, 천천히 말했는지 이 작은 단서들이 진짜 속마음을 알려줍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그녀의 말 그대로 믿고 그냥 보내버리셨던 적 말이에요. 그 순간 단 10초의 망설임이 한 사람의 마음을 놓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타이밍과 센스입니다. 너무 들이대는 건 부담이지만 한 발짝 더 다가가는 용기. 그게 바로 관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2. 이 말 나오면 당신에게 반했다는 증거. 근데 이런 얘긴 왜 당신한테만 하게 될까요? 이 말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이 말 안에 담긴 감정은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중년 여성에게 당신에게만이라는 말은 단순한 호의가 아닌 호감의 표현입니다.
서울에 사는 50세 윤 씨는 소개팅으로 알게 된 여성과 세 번째 만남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텐 말 안 하는 건데요. 그 말이 왜 그토록 깊게 꽂혔을까요? 그건 그녀가 자신만의 영역을 열기 시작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중년 여성은 쉽게 속마음을 내보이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 속을 드러낸다는 건 곧 감정의 일부를 공유한다는 의미니까요. 이런 얘긴 처음이에요. 당신 앞에서는 왠지 말이 많아져요. 이런 표현들은 바로 감정의 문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대전의 53세 남성 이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느 날 그 여자가 갑자기 가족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동안은 늘 조심스럽던 사람이었는데 그날은 본인의 고민까지 얘기했어요. 그게 그냥 대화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았죠. 그게 마음의 자리를 내준 거였단 걸. 여자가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특별히 당신에게만 들려준다는 건 당신을 신뢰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단순한 인간적 호감이 아닌 이성적 감정의 발화점일 수 있습니다. 이 말들이 나왔던 순간 당신은 그녀의 마음 안으로 한 걸음 들어간 겁니다. 그녀는 자기 이야기를 당신에게 맡긴 거죠. 쉽게 털어놓지 않는 감정을 나누고 있다는 건 이미 감정의 연결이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런 말을 들은 적 있으신가요? 당신한테만 말하는 거예요. 이런 얘긴 누구한테도 안 했어요. 그건 누가 봐도 명확한 신호입니다. 그녀는 이미 당신에게 반한 겁니다. 3. 사진까지 보내는 그녀 그냥 호의일까? 요즘은 누구나 사진을 주고받는 시대죠. 하지만 그녀가 굳이 일상 사진을 당신에게 보내왔다면 그건 단순한 호의일까요? 경기도에 사는 56세 조 씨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자주 연락하던 여성에게서 오늘 점심이에요 라는 문자와 함께 음식 사진이 도착했습니다. 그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같은 일이 반복되자 의문이 들었죠. 왜 나한테 이런 걸 보내지? 중년 여성은 대체로 신중합니다. 자신의 생활을 남에게 쉽게 공유하지 않죠. 그런데 사진까지 보낸다는 건 내 일상에 당신을 초대하고 싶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특히 꾸밈 없는 사진이라면 더더욱 그렇죠. 마치 나 지금 이렇게 살고 있어요. 당신은 어때요? 라고 묻는 셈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그녀가 셀카를 보냈을 때입니다. 머리했어요. 오늘 좀 괜찮게 나왔죠? 이런 말과 함께 도착한 사진은 관심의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왜냐고요? 그건 당신에게 예쁘게 보이고 싶다는 무의식의 표현이니까요. 대구에 사는 49세 이 씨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매일 저녁 운동 후 땀에 젖은 운동복 사진을 보내던 여성과 결국 연인 사이가 됐다고요. 그녀는 처음엔 그냥 공유하고 싶어서라고 했지만 나중엔 이렇게 털어놨습니다. 사실 당신 반응이 궁금했어요. 내가 예뻐 보였는지 좀 마음이 있었는지. 이처럼 사진은 말보다 더 많은 걸 보여줍니다. 말로는 그냥 친구라고 하면서 사진을 보내오는 여자의 심리. 그건 마음이 반쯤 열린 상태라고 봐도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그녀가 보낸 사진, 그 속에 담긴 마음까지 읽어보셨나요? 놓치지 마세요. 그 한 장의 사진이 두 사람의 새로운 이야기를 여는 첫 페이지일 수 있습니다. 4. 대화가 끊이지 않는 여자 절대 놓치지 마라. 이상하게 그 사람이랑은 얘기가 술술 풀려요. 이런 느낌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특별히 애쓴 것도 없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가 이어졌다면 그건 단순한 말이 잘 통한다 이상입니다. 서울에 사는 58세 김 씨는 최근 소개팅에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처음엔 별 기대 없이 나간 자리였지만 음식 이야기에서 영화, 부모님 이야기까지 이 시간 넘게 웃고 떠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자마자 이런 문자가 왔죠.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웃은 것 같아요. 대화가 끊이지 않는다는 건 그녀가 마음의 문을 연 상태란 뜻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은 불필요한 말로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당신과의 대화에 자꾸 시간을 쓰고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나누고 있다면 이미 당신은 그녀의 관심 레이더 안에 들어온 겁니다. 이런 대화 속엔 신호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얘기 처음 해봐요. 말이 참 잘 통하네요. 왜 이렇게 편하지? 이 말들은 듣는 사람에 대한 호감을 감추지 않는 표현이죠. 특히 처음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그건 특별한 의미를 부여했다는 말입니다. 부산에 사는 60세 정 씨는 4번의 만남 끝에 연인이 된 경험을 이렇게 회상합니다. 계속 이야기하다 보니 내가 말도 많아졌더라고요. 그게 다 편했기 때문이었죠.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있으신가요? 그녀가 당신과의 대화를 즐기는 것 같다면 절대 그 신호를 흘려보내지 마세요. 말이 잘 통하는 상대는 나이가 들수록 더 소중해집니다. 그건 단순한 말솜씨가 아니라 마음이 통하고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5. 여자의 은근한 유혹 멘트 이렇게 해석하라. 그 말이 그렇게 들렸다고요? 남성들이 가장 자주 놓치는 게 바로 여자의 은근한 멘트입니다. 대놓고 유혹하지 않아도 그녀는 이미 당신을 향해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 있죠. 경기도에 사는 55세 최 씨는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몇 번 만나며 친해진 여성에게 이런 말을 들었죠. 요즘은 같이 밥 먹는 사람이 없어요. 그때는 단순한 푸념이라 생각하고 넘겼지만 알고 보니 그 말엔 꽤 많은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을 돌려 말하는데 익숙합니다. 특히 마음이 있는 남자에겐 더더욱 그렇죠. 혼자 영화 보기 심심해요. 요즘 밤에 잠이 안 와요. 가끔 외로워요. 이런 말은 그냥 외로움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좀 더 챙겨줘요. 같이 있어주면 좋겠어요. 라는 감정이 숨겨져 있죠. 대구에 사는 48세 이 씨는 세 번째 만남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런 데는 남자랑 같이 와야 재밌죠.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그녀는 남자와 함께하는 걸 상상하고 있었고 그 대상이 당신이길 바란다는 소리입니다.
이처럼 여성의 멘트는 직설적이지 않습니다. 그 안에 숨은 감정을 읽어내는 게 중요하죠. 특히 중년 여성은 자존심도 강하고 쉽게 들이대지 않습니다. 그 대신 나 지금 당신한테 관심 있어요 라는 말을 아주 살짝 조심스럽게 흘립니다. 여러분은 이런 말들 그냥 지나치진 않으셨나요? 그 말이 왜 기억에 남았을까 싶다면 그건 당신이 무의식적으로도 그녀의 감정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은근한 유혹은 대놓고 말하지 않기에 더 강렬합니다. 그걸 알아채는 순간 두 사람의 거리도 훨씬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6. 잘난 척 아닌 자기 어필, 그 진짜 속뜻. 저 예전엔 무역회사 다녔었어요. 해외 출장도 자주 가고. 이 말을 들은 50대 남성 어씨는 처음엔 살짝 부담을 느꼈다고 합니다. 너무 자기 자랑 아니야? 하고 말이죠. 하지만 진짜 그럴까요? 중년 여성이 자신의 과거 이야기, 자랑처럼 들리는 경험을 꺼내는 건 내가 괜찮은 사람임을 은근히 어필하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필은 누구에게나 하지 않죠. 당신에게, 그러니까 내가 관심 있는 사람에게만 합니다. 서울에 사는 60세 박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가 자꾸 자신이 얼마나 바쁘고 사람들한테 연락이 많다고 했을 때 처음엔 무심했어요. 그런데 그게 나중에 생각해보니 나를 좀 더 끌어들이기 위한 말이었다는 걸 알았죠. 중년 여성은 신중합니다. 말 한마디에 의미가 실리죠. 나 이런 사람이고 이런 경험이 있고 이만큼 살면서 배운 게 있다. 이건 단순한 자기 자랑이 아닙니다. 나랑 함께하면 이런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라는 조용한 유혹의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 요즘 좀 외로워요. 아무도 날 챙겨주는 사람이 없네요. 이런 말은 단순한 감정 토로가 아닙니다. 지금 누군가가 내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직접적인 감정 표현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그녀의 말을 그냥 잘난 척으로 넘기셨던 적 있지 않나요? 그 안에 담긴 마음은 사실 당신에게 다가가기 위한 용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말보다 맥락을 읽는 감각이 더 중요합니다. 그녀의 자랑처럼 들린 말 속에 당신을 향한 마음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7. 눈도 못 마주치는 그녀, 이건 분명 신호다. 눈을 못 마주치더라고요. 내가 불편했나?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중년 여성의 시선 회피는 때로 거절이 아니라 관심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54세 김씨는 사내 모임에서 자주 마주치는 여성이 있었습니다. 매번 눈이 마주칠 듯 말 듯 그녀는 얼른 시선을 피했습니다. 김씨는 처음엔 자기가 싫은 줄 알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회식 자리에서 우연히 마주 앉게 되었고 그녀는 조용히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실 선배랑 마주보면 좀 떨려요. 중년 여성은 감정을 더 감춥니다.
눈빛 하나에도 마음이 드러날까봐 애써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더더욱 그렇죠. 그건 어찌 보면 첫사랑 때의 감정처럼 순수한 반응일지도 모릅니다. 서울에 사는 49세 이 씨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여성과 자주 대화를 나눴는데 항상 시선을 살짝 아래로 떨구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고백받았어요. 자꾸 시선이 흔들린 건 오히려 나한테 감정이 있었기 때문이었대요. 이처럼 눈을 마주치지 못하는 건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좋아서 긴장되는 감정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손동작, 말투, 자꾸 고개를 돌리는 행동. 그 모든 것들이 작은 신호가 됩니다. 눈빛은 감정을 말보다 먼저 드러냅니다. 하지만 그 눈빛을 피하는 사람은 감정을 더 숨기고 싶어 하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즉, 감추고 있다는 건 감정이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시선이 스치자마자 피하는 그녀, 어쩌면 속으로는 당신을 더 바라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눈을 못 마주치는 여자, 그건 분명히 감정의 신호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8. 자존심 세지만 들이대는 여자들의 패턴. 난 절대 먼저 연락 안 해요. 이 말, 겉으론 차가워 보여도 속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자존심 강한 여성일수록 오히려 더 뚜렷한 패턴을 가지고 마음을 표현하죠. 부산에 사는 58세 조 씨는 처음 알게 된 여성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제가 먼저 연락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매번 그 여성이 먼저 카톡에 하트를 붙이곤 했죠. 오늘 하루 어땠어요? 아침은 챙기셨어요? 이런 말들 사실상 마음을 툭툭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존심이 강한 여성일수록 표현 방식은 더 간접적입니다. 대놓고 들이대진 않지만 대신 반복적으로 확인을 던집니다. 요즘 바쁘시죠? 그 얘기 지난번에도 말씀하셨잖아요. 이건 관심 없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대사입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 표현에 더 조심스럽습니다. 나이 들수록 상처받을까봐 더 먼저 나서지 못합니다. 그래서 대신 이런 패턴이 생기는 거죠. 일부러 연락 텀을 조절하고 너무 친절하게 굴지 않으면서도 관심 있어요라는 신호는 계속 유지합니다. 서울에 사는 53배 씨는 말합니다. 그녀는 항상 쿨하게 굴었지만 어느 날 내가 늦게 답장을 보내자 바로 전화가 왔어요. 자기 일 아니면 그런 반응 못하죠. 여러분도 혹시 그런 여자 떠오르시나요? 자존심은 세지만 말 한마디 한마디에 당신을 향한 신호가 담긴 사람. 그녀는 이미 들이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단지 방법이 달랐을 뿐이죠. 감정을 숨기고 접근하는 그 섬세한 방식. 그게 바로 중년 여성들의 매력이고 신호입니다.
연애는 언제나 타이밍입니다. 특히 중년의 사랑은 말보다 눈빛, 행동, 그리고 그 미묘한 느낌 속에 숨어 있죠. 오늘 이야기한 신호들, 혹시 당신도 지나쳐버린 적 있으신가요? 그녀가 보낸 사진, 피하는 눈빛, 말끝에 묻어나는 외로움. 사실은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점점 더 신중해집니다. 하지만 그 속엔 여전히 설레고 싶은 마음, 누군가에게 다가가고 싶은 진심이 존재합니다. 중년 여성의 표현은 직접적이지 않지만 더 진지하고 깊습니다. 그녀의 말과 행동 사이에 숨은 감정을 놓치지 마세요. 연애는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은 아주 작은 신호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그 신호를 놓치지 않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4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의 원동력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그녀의 신호, 여러분은 읽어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